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어 선생님입니다. 초급 1A 어휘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할 어휘와 표현은 고유어수, 시간이에요. 같이 공부해 볼까요? 숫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숫자를 배웠어요. 기억해요? 숫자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한자어수, 고유어수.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한자어수에 대해서 배웠어요. 한자어수 무엇이 있어요? 같이 읽으세요. 1, 2, 3, 4, 5, 6, 7, 8, 9, 10. 잘했어요. 오늘은 고유어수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고유어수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숫자들이 있어요. 그럼 고유어수 같이 공부해 볼까요? 따라하세요. 고유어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은 발음이 여덟이라고 발음해요. 아홉, 열. 그럼 이 고유어 수를 자세히 공부해 볼까요? 고유어 수 같이 읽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로 읽어요. 아홉, 열, 열하나, 열하나예요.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그리고 이렇게 이 단어들은 좀 고유어 수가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렵지만 같이 읽으세요. 열, 스물, 서른, 마흔, 쉰, 예순, 일흔, 여든, 아흔, 백. 보통 이렇게 어려운 <laughs> 고유어 수는 외국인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하지만 많이 읽고 많이 연습하면 자연스럽게 공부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읽으세요. 우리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열, 스물, 서른, 마흔, 쉰, 예순, 일흔, 여든, 아흔, 백. 잘했어요. 그럼 다음 숫자를 고유어 수로 읽어보세요. 선생님이 한자어 수로 읽을 거예요. 여러분이 고유어 수로 말하세요. 8, 고유어 수로 8, 26, 고유어 수로 26, 13, 고유어 수로 13, 59, 고유어 수로 59, 4, 고유어 수로 4, 70, 고유어 수로 기억해요? <laughs> 70, 36, 고유어 수로 36, 마지막 12, 고유어 수로 12. 잘했어요. 고유어수, 한자어수 서로 잘 기억하세요.
두 번째 어휘 시간. 따라하세요. 시, 분, 몇, 아침, 점심, 저녁. 이 어휘들을 예문과 같이 공부해 볼까요? 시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오전, 오후에 대해서 배웠어요. 오전은 보통 12시 정오를 기준으로 정오보다 전에 있을 땐 오전, 정오보다 나중에 있을 땐 오후라고 말해요. 정오는 영어로 at noon. 그리고 이때는 자정이라고 해요. 영어로 midnight. <laughs> 다시 midnight. 그럼 오전, 오후 말고 다른 시간 표현들을 같이 공부할 거예요. 따라하세요. 아침, 점심, 저녁, 밤, 새벽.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아침, 점심, 저녁, 밤, 새벽. 우리가 보통 아침은 오전이라고 말할 때도 있어요. 그리고 점심은 오후라고 말할 때도 있어요. 아침은 보통 해가 떠서 정오 전까지를 아침 또는 오전이라고 해요. 그리고 점심은 정오부터 해서 해가 지기 전까지를 점심 또는 오후라고 말해요. 그리고 우리가 해가 지고부터 아주 깜깜해지기 전까지, 우리가 이런 아주 별과 달이 있는 깜깜해지기 전까지를 저녁이라고 하고, 그리고 이렇게 아주 깜깜해서 우리가 보통 자는 시간, 이때는 밤이라고 해요. 그리고 새벽은 아직 해가 뜨기 전에 요 시간을 새벽이라고 해요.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시간을 구분했지만 나라에 따라서 그리고 계절에 따라서 해가 뜨고 지는 시간이 달라요. 그래서 이 시간은 조금씩 바뀔 수도 있어요. 해가 일찍 일찍 지면 저녁이 해가 이때 졌어요. 그럼 이때부터 저녁이에요. 해가 늦게 떴어요. 그럼 이때부터 아침이에요. 그래서 시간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보통 해가 뜨고 해가 지고를 기준으로 말해요. 우리가 친구들하고 자주 사용하는 표현은 아침 또는 오전, 점심 또는 오후, 그리고 저녁. 우리가 이렇게 생활하는 시간, 이 생활하는 시간의 표현은 여러분이 꼭 기억하세요. 다시 한번 읽으세요. 오전, 오후, 아침, 점심, 저녁, 밤, 새벽. 잘했어요. 앞에서 배운 아침, 점심, 저녁 시간을 나타내는 어휘예요. 예문을 같이 읽으세요. 아침에 회사에 가요. 점심에 식당에 가요. 저녁에 집에 있어요. 그리고 다른 뜻이 있어요. 예문을 같이 읽으세요. 아침을 먹어요. 점심을 먹어요. 저녁을 먹어요. 첫 번째 예문에는 시간을 나타내는 문법 에를 붙여서 앞에 나오는 아침, 점심, 저녁이 시간이라는 뜻을 나타낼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지금 본 두 번째 아침을 먹어요, 점심을 먹어요, 저녁을 먹어요는 이렇게 먹다라는 동사랑 같이 쓰여서 식사를 의미해요. 식사. 식사. 식사는 영어로 meal이라는 뜻인데 우리가 밥을 먹는 것을 식사하다라고 해요. 그때 그냥 우리가 아침을 먹어요, 점심을 먹어요, 저녁을 먹어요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때 아침, 점심, 저녁은 시간이 아니라 식사의 의미예요. 그리고 아침 식사를 해요, 점심 식사를 해요, 저녁 식사를 해요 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식사를 하다, 식사를 하다라는 표현과 같이 아침 식사, 점심 식사, 저녁 식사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많은 외국 학생들이 아침 식사를 먹어요 또는 뭐 아침을 해요 이렇게 말하는데 자주 사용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아침을 먹다 또는 아침 식사를 하다 이렇게 따로 표현을 기억하세요. 이렇게 아침, 점심, 저녁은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첫 번째, 시간을 나타내는 뜻. 그리고 두 번째, 식사를 나타내는 뜻. 여러분, 이 세 단어 꼭 기억하세요. 따라하세요. 시. 그림을 보세요. 시계예요. 이게 뭐예요? 우리 보통 시침이라고 얘기해요. 시침은 시간에서 시를 나타내는 바늘이에요. 그럼 시를 나타내는 표현 어떻게 말해요? 우리가 오늘 배운 고유어 수에 시를 붙여서 말해요. 따라하세요. 1시, 2시, 3시, 4시, 5시, 6시, 7시, 8시, 9시, 10시, 11시, 12시. 선생님, 우리 고유어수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배웠어요. 그런데 왜 1시, 2시, 3시, 4시예요? 네, 이렇게 고유어수 하나, 둘, 셋, 넷은 시가 뒤에 붙으면 1시, 2시, 3시, 4시로 형태가 바뀌어요. 여기도 11시, 12시 이렇게 형태를 바꿔서 말해요. 그래서 이 부분은 꼭 기억해야 해요. 그리고 우리 13시, 한국에서는 우리가 13시라는 말을 하지 않아요. 이때는 앞에서 배운 시간 표현 오후를 붙여서 오후 1시라고 말해요. 그리고 22시, 이것은 밤 10시라고 말해요.
보통 이렇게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에는 오후, 밤, 저녁 또는 오전, 오후, 점심 이런 시간 표현들과 같이 사용하기 때문에 꼭 기억해야 해요. 그리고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시, 2시, 3시, 4시, 11시, 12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의 숫자는 시간과 같이 사용할 때는 형태가 바뀌는 것도 꼭 기억하세요. 따라하세요. 분. 사진을 보세요. 시계예요. 우리가 시침 배웠어요. 이것은 분침이에요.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 시 그리고 분. 시간의 표현 중에 분은 어떻게 말해요? 한자어 수를 말하고 분을 붙여서 말해요. 따라하세요. 1분, 2분, 3분, 4분, 5분, 6분, 7분, 8분, 9분, 10분, 15분, 20분, 25분, 30분, 35분, 40분, 45분, 50분, 55분. 그리고 60분 있을까요? 우리가 보통 60분은 말하지 않아요. 이 중에서 30분, 45분, 50분, 55분은 다른 표현을 사용해서 말할 수 있어요. 따라하세요. 반, 15분 전, 10분 전, 5분 전. 30분은 반이라고 말해요. 우리가 반분? 분을 붙이지 않아요. 그냥 반이라고 말해요. 예를 들어 2시 30분 또는 2시 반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45분, 50분, 55분은 15분 전, 10분 전, 5분 전이라고 말해요. 이때 전이라는 것은 앞에 있다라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 3시 55분 하면 3시 55분 또는 3시가 아니라 4시, 4시가 되기 5분 전, 이렇게 4시, 여기 3시가 있고 4시죠? 3시 55분은 이렇게 3시 55분이잖아요. 그런데 4시가 되기까지 5분 전이다. 4시가 되기 5분 남았잖아요. 그래서 5분 전이라고 말해요. 그럼 다시 같이 읽으세요. 30분 반, 45분, 15분 전, 50분, 10분 전, 55분, 5분 전. 그럼 우리가 배운 시간 표현을 연습해 볼까요? 공부한 시간 표현들을 연습해 볼까요? 우리가 시간을 질문할 때는 몇 시예요? 라고 말해요. 지금 시간을 물어볼 때는 지금 몇 시예요? 라고 말해요. 따라하세요. 지금 몇 시예요? 이때 대답은 지금 시, 분이에요 라고 말해요. 예를 볼까요? 시 앞에는 고유어 수를 붙이고 분 앞에는 한자어 수를 붙여서 말해요. 여러분이 시간을 말하세요. 1번 지금 몇 시예요? 확인해 볼까요? 지금 5시 30분이에요. 또는 30분은 우리가 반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5시 반이에요. 2번 지금 몇 시예요?
확인해 볼까요? 7시 28분이에요. 3번. 지금 몇 시예요? 확인해 볼까요? 9시 50분이에요. 또는 10시 10분 전이에요. 그쵸? 우리 9시 50분, 50분은 우리가 10분 전이에요 얘기하죠? 9시가 아니라 10시로 바뀌고 10분 전이에요 라고 말해요. 4번. 지금 몇 시예요? 확인해 볼까요? 1시 45분이에요. 이때 우리가 중요한 거 시 앞에서 하나, 둘, 셋, 넷은 바뀌죠? 그래서 1시, 2시, 3시, 4시로 바꿔서 말해요. 그리고 45분은 다르게 말하면 15분 전이에요. 그래서 2시 15분 전이에요. 5번. 지금 몇 시예요? 확인해 볼까요? 8시 55분이에요. 이때 여덟이에요. 발음 조심하세요. 8시 55분이에요. 55분, 5분 전이에요. 9시. 그럼 시간 표현 같이 읽으세요. 5시 30분, 5시 반, 7시 28분, 9시 50분, 10시 10분 전, 1시 45분, 2시 15분 전, 8시 55분, 9시 5분 전. 잘했어요. 시간을 말할 수 있어요? 조금 더 연습해 볼까요? 지금 몇 시예요? 여러분이 시계를 보고 대답하세요. 지금 몇 시예요? 확인해 볼까요? 지금 8시 50분이에요. 잘했어요. 한 번 더 연습해 볼까요? 지금 몇 시예요?
확인해 볼까요? 지금 3시 20분이에요. 잘했어요. 그리고 몇 시에요 말고 시간을 질문하는 다른 표현으로 언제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때는 뒤에 어떤 동작이나 어떤 일에 대해서 질문할 때 그 구체적인 시간을, 그 행동이 일어나는 구체적인 시간 또는 그 일이 일어나는 구체적인 시간을 질문할 때 언제라고 질문할 수 있어요. 또는 몇 시에 일어나요? 이런 식으로 질문할 수 있어요. 사진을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요. 언제 일어나요? 또는 몇 시에 시간을 나타내는 조사예요. 몇 시에 일어나요? 그러면 여러분이 대답하세요. 확인해 볼까요? 7시 30분에 일어나요. 이때 뒤에 어떤 행동이나 어떤 일에 대해서 말할 때 시간을 표현 뒤에는 시간을 나타내는 조사 에를 꼭 붙여서 사용해야 해요. 예를 더 들어서 언제 친구를 만나요? 언제 친구를 만나요? 우리 이때 친구를 만날까요? 그러면 오후 5시 45분에 친구를 만나요. 언제 또는 우리 몇 시에 해도 돼요. 이때는 몇 시에를 붙여서 말해요. 그럼 같이 읽으세요. 언제 친구를 만나요? 몇 시에 친구를 만나요? 오후 5시 45분에 친구를 만나요. 여러분, 이렇게 시간을 묻고 대답할 수 있어요?
그러면 과거의 시간을 한번 질문해 볼까요? 따라하세요. 언제 친구를 만났어요? 또는 몇 시에 친구를 만났어요? 이때도 시간을 질문하는 언제 의문사를 사용하거나 몇 시에를 붙여서 질문할 수 있어요. 사진을 보고 시간을 보세요. 여러분이 대답하세요. 언제 친구를 만났어요? 몇 시에 친구를 만났어요? 확인해 볼까요? 5시 5분에 친구를 만났어요. 이렇게 과거에 일어났던 일에 그때 시간을 질문할 때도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배운 시간 표현 이해해요? 아주 중요한 시간 표현들을 공부했어요. 꼭 복습하고 많이 연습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